안녕하세요. 건강한 집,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. 오늘 강의는 전북 완주군 제내리 일이삼칠 번지 봉동 오투그란데 아파트를 네이버 지도를 통해 왜 이 형국이 풍수지리적으로 좋은지 강의해 드리겠습니다. 어떻나요? 완전히 배산이 좋고, 그렇죠? 이렇게 배산을 너무 잘하고 있으면서 좌청룡이 이렇게 힘있게 쫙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렇죠? 우백호는 조금 약합니다. 이렇게 흘러가는 기운이니까. 그래서 이런 형국일 때는 무조건 배산과 좌청룡이 좋다. 그러면 배산과 좌청룡이 좋으면 누구에게 좋을까요? 공부하는 학생, 공직자, 또 직장인, 그러니까 회사원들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물론 사업가들도 조금 이렇게 우백호가 살짝이는 보이는데요. 그래도 이런 형국에서는 사업가보다 공직자, 지도자, 학생, 회사원 이렇게 음, 사업과 상관없는 분들께 훨씬 유리하다. 그렇다고 재물운이 약한 건 아니에요. 이렇게 기본적인 재물운은 있, 있지만 그래도 이런 형국에서는 가능하면 공직자, 지도자, 공부한 학생에게 훨씬 유리하다 이 뜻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지도자를 하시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맨 앞동에 있는 게 좋습니다. 지도자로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맨 앞동에 있는 게 이렇게 좌청룡도 더 힘차게 들어오고 있으며 어, 이렇게 앞이 시원하게 뚫려야 뭔가 지도력이 생깁니다. 우리가 옛날 그 전쟁 영화를 봐도 지도자들은 맨 높은 곳에서 이렇게 지휘를 하지 않던가요? 그래서 지도자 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높이 올라가셔도 좋습니다. 높이 올라가도 뒷동들이 여물게 지켜주고 뒤에 배산까지 잘 되고 있어서 안심하고 높이 올라가셔야 더 좋다. 높이 올라가셔, <clears throat> 높이 올라가셔야 더 높은 곳에서 더 멀리 보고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그리고 보면 이쪽에 좀 아쉽게 그 도로가 이렇게 쭉 나가 있는데요. 도로가 이렇게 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다는 어 요렇게 만약에 도로에 살기를 막아줄 사철나무, 뭐 예를 들어서 사철나무 많이 있잖아요. 그 요즘은 유럽식으로 해서 굉장히 키 크고 정말 좋은 사철나무들도 많고 이름을 제가 모르겠는데요. 아니면 우리나라 삼나무 또는 그 사시사철 푸른 나무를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자리는. 그러면 이 나무들은 그냥 끝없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 도로의 살기를 훨씬 줄여준다. 그렇다고 돌, 이렇게 도로가 있지만 살기가 그렇게 싸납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뒤에 배산이 있기 때문에. 만약에 이제 도로가 이렇게 있는데 도로에 살기가 있는데 산이 이렇게 없을 때 이 살기는 더 싸나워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살기가 있지만 뒤에 배산이 있어서 무난하다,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음, 앞동이 공직자에게 좋다면 바로 뒷동들은 누구에게 좋다? 나는 너무 앞에 나서는 거 싫어해. 뒤에서 조용히 일하고 싶어. 이런 분들은 뒷동들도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학교도 이렇게 좀 자리를 잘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학교도 충분히 배산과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를 충분히 갖춘 자리에 이렇게 학교도 자리를 잘 한 걸로 보입니다. 자, 만약에 이제 이런 자리에 또 옆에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들은 어떻게 지으면 될까요? 용맥이 요렇게 흘러오는 게 보이나요? 요렇게 흘러오는 게 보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는 이렇게 남서향으로 지으면 훨씬 좋습니다. 요 밑에 만약에 주택을 짓는다면 남서향이 훨씬 좋다. 이쪽도 이렇게 약간의 남서향에 가깝게 이 용맥대로 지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항상 산의 용맥대로 지어주는 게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그 전북 완주의 풍수 좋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를 보게 되어서 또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. 음, 정말 이런 곳에 살면 전원주택에 일부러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전원주택 하나 지어서 살려면 뭐 땅도 사야 되고 또 집을 짓는 스트레스도 받아야 되고 그러는데, 이렇게 음, 완전히 아늑한 산속에 있으니까 전원주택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아파트 단지로 보입니다. 저도 우연히 이쪽으로 풍수상담 가는 길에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보았는데 산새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또 영상 보신 분들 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